밤 10시경에 제한속도 80도로입니다. 블박차는 한 70에서 한 75 속도 어기지 않고 잘 가고 있었어요. 가운데는 중앙분리대가 있고요. 왕복 4차로 도로입니다. 이곳을 가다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뭐야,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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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다시 한번. 오른쪽 택시가 나오더니 직진한 줄 알았는데 깜빡이도 없이 이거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유턴한다고. 호호. 이야, 이곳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요. 제한속도 80이고요. 여기 요 사이를 여기를 이렇게 뚫고 들어가려고 하다가 여기 유턴금지 표지판도 딱 있네요. 신호등 녹색, 삼색 신호등이고요. 중앙분리대가 횡단보도 때문에 딱 끊겨 있는데 거기를 뚫고 들어가려다가, 예. 그래서 거기 가끔 유턴한 차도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턴금지 표지판까지 친절하게 쫙 달려 있습니다. 이번 사고 과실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 측에서는 80대 20을 얘기한대요. 저기서 불법 유턴을 이렇게 뚫어놓고서도 저 택시한테 번쩍번쩍 뒤에 차 가요, 조심하세요, 그렇게 하고 내가 뒤에서 온다는 걸 알리고서 번쩍번쩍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쑥 들어요. 깜빡이도 없이. 과실비율 투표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100대 빵이다 98%, 블박차에게도 조금 잘못이 있다가 2%입니다. 저도 100대 빵이고 싶어요. 그런데요, 아, 마음은 100대 빵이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만만해 보이진 않아요. 예. 택시가 1차로로 들어서려는 게, 즉 1차로 밟는 게 미리 보여요. 언제? 다시 저기서요. 이때. 빵이 좀 늦었죠? 아, 좀 속도 줄이면서요. 내 1차로 변경하려고 그러면, 아, 저 택시가, 이 택시가요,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1차로 들어온 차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택시가 좀 삐딱하네. 택시에 대해서 번쩍번쩍만 하지 말고 속도를 좀 줄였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 마음은 저도 100대 빵이에요. 아니, 택시가 여기 뚫고 들어갈 거 이걸 어떻게 예상해요? 그거 예상 못 하잖아요. 그러나 브레이크 잡고 나오는 저 택시, 아, 여기서 오른쪽에서 손님 태우고 손님이 200m만 더 가면 유턴할 수 있는데 여기서 손님이 급했던 모양이죠. 그럼 브레이크 잡고 나오는 차, 브레이크, 저 브레이크 잡는 약간 100대 빵 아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고 삼색 신호고 좌회전이 허용되지 않아요. 또 유턴도 허용되지 않아요. 그런데 유턴을 했어요. 직진 신호에. 그리고 여기에 유턴 금지 표지판이 있습니다. 무슨 사고일까요? 신호위반 사고일까요? 지시위반 사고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진로 변경 중에 일어난 진로 변경, 안전하게 진로 변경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셋 중에 어디에 해당될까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결과 신호위반이다 14%, 지시위반이다 84%, 단순한 진로 변경 사고다 2%. 단순한 진로 변경 사고는 아니죠. 신호위반이냐 지시위반이냐 둘 중에 하나여야 되겠죠. 왜냐하면 대법원 2004도 5848 아주 유명한 판결이에요. 삼색 신호등만 있고 그리고 유턴 허용 표지판이라든가 비보 좌회전 표지판이 없을 때 그런 곳에서 유턴하다가 맞은편 차 말고요. 맞은편 차 말고 같은 방향 뒤에서 오던 차와의 사고일 때 그때도 신호위반이다. 왜? 뒤에서 오는 차는 앞에 신호 녹색 신호니까 차가 앞으로 가겠지 싶은데 왜 갑자기 들어와? 같은 방향 뒤에서 오던 차에 믿음을 깨뜨렸다. 그래서 같은 방향끼리도 삼색 신호일 때 유턴하다 사고 났으면은 불법 유턴하다 사고 났으면 신호위반이라는 판결이 있습니다. 여기에 딱 맞는 거예요. 게다가 또 유턴하지 말라고 유턴 금지 표지판까지 있어요. 그건 명확한 지시위반이죠. 지시위반. 판례에 따르면 신호위반. 네, 둘 다. 신호위반은 지시위반은 같습니다. 신호위반 내지 지시위반이잖아요. 지시위반은 들어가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스톱 또는 no entry. 그걸 어겼을 때 그때를 지시위반으로 처리하죠. 신호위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톱. 그리고 직진 신호 때 좌회전하면 안 되잖아요. 좌회전 신호 때 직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신호위반 내지 지시위반 같은 겁니다. 이번 사고는 저 택시는 종합보험에 들어있더라도 신호위반 또는 지시위반으로 형사처벌 받습니다. 블박차 운전 다쳤기 때문에. 그리고 과실비율도 100대 빵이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나중에 법원까지 가게 된다면 몇 대 몇으로 나오는지 꼭 좀 알려주십시오.